안녕하세요. 전북 부안 변산반도 내소사 가는 길에 인사동 고 갤러리를 <laughs> 운영하는 부안 타샤 아저씨입니다. 타샤 누나분들 안녕하세요. 고양이 좀 이렇게 편안하게 해주고. 눈이 엄청 많이 왔어요. 엄청. 가지고 지금 눈을 치워야 되는데 사실은 저는 눈을 별로 안 치워도 돼요. 왜냐고? <laughs> 지금 손님이 지금 여기는 관광지라 누가 관광 오시는 분이 없어요. 가지고 막 치우고 있는데 지금 이 근처 주유소들은 다 눈 치우고 있는데 저만 안 치우고 있는 거예요. 저만 게으름쟁이라서. 왜냐면 대구에서 현숙이 누나 거기 눈 안 왔다고, 그 다음에 화초를 사랑하는 누나도 거기 눈 안 왔다고, 여기는 눈 많이 와서 좋겠다고 하는데 좋기도 하고요. 깨끗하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왔더니 누가 책을 보냈는데 저한테 책 보낼 사람이 없는데 책을 우체부 아저씨만 아침에 왔더니 오셨더라고요. 저 문이 안 열리는 거 있죠? 여기가 얼어붙어가지고 문이 안 열려. 이게 아날로그잖아요. 완전히 이게 밀창. 그래가지고 추워. 보세요. 책을 모르는 분이 책을 보내가지고 같이 언박싱? <laughs> 같이 누가 보내는가 한번 보시게요. 모르는 분이에요. 길이의 여정 1440시간 길이의 여정.
인사동 고갤러리 사장님, 일단 제 이름을 모르니까 이런 경우는 사실 살짝 불안해요. 왜냐면 모르는 사람이 저한테 뭘 주면 일단 의심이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약간 사짜일 수도 있잖아요. <laughs> 김영천, 일단 모르는 분이에요. 제가 한번 누군가 일단은 직접 썼는데, 인사동 고갤러리 사장님께 안녕하십니까? 저는 몇 년 전 전국 도로 여행을 하던 중 변산반도를 넘어 곰소항 쪽으로 내려가다가 그곳 카페에서 잠시 쉰 적이 있습니다. 잠시 커피 한잔 마시며 쉬다가 나왔지만 그곳에서 친절한 대접이 고맙고 인상적이어서 보잘것없지만 제가 쓴 책을 보내드리니 시간 나실 때 관련된 곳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 제가 <laughs> 몇 년 전인가 봐요. 누나, 저 이런 사람이에요. 누나들의 영원한 안식처만 된 줄 알았더니 어떤, 그래서 제가 뭐 근데 젊은 사람입니다. 젊은 내용인즉슨 뭐 그런 건가 봐요. 약간 여행 그런 거. 저희 집도 나왔을라나? 응? 젊은 사람이네. 누나분들 기분이 좋네. 또 <laughs> 이런 것들은 약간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보내는 경우도 있는데 직접 이렇게 글까지 써가지고 제가 조금 막 함부로 하진 않았나 봐요. 대접도 하고. 저 가끔 대접해요. 지나가는 그 학생들 아니면 저도 어렸을 때 노고단 이렇게 가고 막 그랬거든요. 가서 쭈쭈바도 먹고 쭈쭈바도 팔고 막 그랬어요. 어렸을 때.
안 그래도 오늘 책에 관련돼서 이 얘기 좀 할까 했는데 눈이 많이 와가지고 그저께 하려다가 못 해가지고 했더니 이런 책도 오고, 세상에 책을 이렇게 쓸 수도 있네요. 저도 책을 써야 되나? <laughs> 누나분들하고 잘 해가지고 한번 저도 이렇게 출판사 찾아가지고 책 한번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보세요. 다 이분들이 제가 보니까 이분들이 다 알고 보면 처음부터 선생님이거나 선수거나 그러진 않았더라고요. 하면서 제가 이 자수 지금 이 책 자수 하시는 선생님들을 만나고 이렇게 그 전문가들 만나서 들어보면 이 고수분들이 하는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항상 그 얘기를 많이 하셔. 처음 할 때 그 작품이 좋고 그 작품을 그렇게 약간 어설픈 듯한 그 느낌을 고수가 되고 프로가 되면 놓고 싶어도 못 놓는다는 거야. 그렇게. 그러니까 약간 그 첫 번째 작품에 어설프지만 그 뭔가 그 열정 그런 게. 그래서 누나분들 꼭 완벽한 작품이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우리 와이프가 같이 눈 오는데 와가지고 오늘 와서 물도 주고 대신 누나들하고 대화하라고 지금 그러고 있나 봐요. 야생화 자수 책은 전부 알고 보면 처음부터 잘하신 분도 있겠지만 다들 이게 제목 한번 볼까요? 이건 야생화 자수, 우리 꽃을 곁에 두다. 이건 야생화 자수인데요. 어디 출판사인가, 뭐 출판사까지는 봐도 되지 뭐. 누가 뭐라 그것까지야 뭐라 하겠어요? 12년도 해가지고 6세, 이거 옛날 거네. 제가 오래됐네. 이거 가지고 있었니까. 이건 야생화 자수네. 야생화 자수. 야생화. 꼭 그 다음에 이거 누가 했는지도 김종애 씨 지음이고요. 그 다음에 이 꽃과 자수 엄경숙 씨 지음, 손끝에서 피는 꽃과 자수. 제가 그래서 여기 <laughs> 이건 희연이 누나가 준 거네. 아따, 희연이 누나 진짜 꼼꼼하기도 하네. 윤희연.
저희 집에도 하나 있는데 똑같은 게 하나 더 있네. 희연이 누나가 준 거. 그 염경숙 씨가 한 그 야생화 자수인데 요것도 좋고 요것도 좋고, 그 다음에 염경숙 씨가 또 하나 했네. 입체자수 꽃, 나무, 열매, 염경숙. 이 자수책. 이건 가격이 얼마냐면요, 이것도 18,000원이네. 이건 16,000원. 그 다음에 북유럽 스웨덴 자수. 이거는 약간 꽃자수는 아니고요. 약간 그 소품에다 놓는 자수책인가 봐요. 그 다음에 코바늘 기초 테크닉. 이거는 누나들이 그렇게, 저는 이것도 좋아해요. 코바늘 손뜨개. 저는 이런 책 보면서 그 작가분들이나 사진 하신 분들이 윤한샘 씨가 지었네. 그 다음에 요 코바늘 기초 테크닉은 그 배경을 보거든요. 배경을. 요건 이제 일본 책인데, 이거 코바늘, 이것도 코바늘이에요. 일본 책 코바늘. 이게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한번 전화를 해서 이거 그 소개 책 그 유튜브에서 소개해도 되냐고 물어봐야 되겠어요. 왜냐면 잘못하면. 그 다음에 요건 하쿠치 유미코 자수 시간, 이건 일단 일본 책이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 한국 분한테 나온 것들은 한국 분한테 나온 책들은 조금, 요것도 애기 엄마가 가끔 보더라고요. 그리움이 자수가 되다. 이것도 가끔 보고 저도 좀 봤던 요 느낌이 좀 잘 좋아서 오늘 저기 물 주고 있어요. 애기 엄마.
그 다음에 요거도 김종혜 씨가 지은 거 자수 맞네. 이분이 지은 게 맞네. 그 다음에 이건 또 자수 소품인데 이 책은 우리 희연이 누나가 준 거예요. 이 책은 희연이 누나가 가방 전문으로 잘 만들었거든요. 그 다음에 뭐 등등등 뭐 그 다음에 뭐 제가 좋아하는 건 레이스. 이거 좋아해요. 레이스. 코바늘 손뜨개 이게 많이 나와요. 코바늘 손뜨개 레이스 이런 걸 제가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요런 게 케이프나 카라 이런 거 많이 사용되니까 제가 이 패턴을 좋아하는데 저는 손뜨개는 한번 배워보려고요. 자수는 좀 뭐 우리 와이프도 잘하고 하니까 누나분들 손뜨개 하시는 분들 오늘 이런 책 이렇게 대충 겉핥기식으로 한번 해보는데 요 배경 속에 그 자수 배경, 코바늘 배경 속에 약간 동화 같은 그 배경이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영화도 한번 리뷰, 영화도 한번 소개하고, 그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소개해보고 실전에서 그게 오, 눈이 많이 왔어요. 여기가 한번 보실래요? 많이 왔죠? 이거 눈 다 아침에 제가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주유소에서 기름 넘는데 그 주유소 사장님이, 박 사장님도 눈 쓸어요? 그래서 아니 저 안 쓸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몇 번을 쓸었다는 거야. 몇 번을. 그래서 오늘 그래서 그랬어요? 그랬더니 왜 안 쓰냐 했더니 우리는 <laughs> 손님이 안 오니까 안 쓸고 며칠 지나면 녹으니까 안 쓴다 그랬더니 막 웃어. 그래서 부럽다고 하는데 제가 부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이게 눈이 와가지고 조금 뭔가 걱정되냐면 지금 영하 막 11도 막 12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비슷한 것 같은데 막 몇 도 차이가 나도 그렇게 우리 고양이 얼어 죽었나 걱정했는데 <laughs> 안 죽고 왔더니 빼꼼하니 쳐다보고 저를 빼꼼하니 쳐다보더라니까요.
그러면서 제가 기분이 좋죠. 왜냐면 누나들도 항상 이렇게 지켜봐 주시지. 제 인생의 봄날은 뭐 언제냐 사람들 싶을 때 있잖아요. 그날이 그때가 봄이었어 할 때가 지금이 제 인생의 봄일지도 몰라. 그냥 주변 분들 다 좋지, 와이프 좋지, 아들 좋지, 부모님 생존해 계시지, 누나들 다 계시지. 그냥 뭐 조금 코로나 때문에 장사는 덜 되긴 하지만 그래도 더 완전히 안 되는 집도 있는데 그나마 이 정도만 된 것도 어디냐 싶고 막 그렇죠. 막 얼마나 더 바라면 욕심이지. 그래서 앞으로는 더 좋아질 것 같다 그런 생각보다는 지금도 충분히 좋다 이 생각으로 사는데, 누나분들 그냥 좋아요. 고맙고 감사하고 그냥 매사에 고맙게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살아요. 솔직히 옛날에는 진짜 힘들어가지고 저 우는 데 많았어요. 학생 때도 부모님하고 떨어져서 살아서 울었고, 너무 빨리 일찍 부모님하고 떨어져서 울었고, 중간에는 아버지 사업이 힘들어져가지고 정말 저 노가다도 많이 했다니까요. 군대에서 휴가 나와서도 또 노가다 가고 세상에 별짓을 다 했는데, 노가다란 표현도 이상하네. 인력사무소 가가지고 그거 아세요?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그 배낭 가지고 다니는 등산하고 다니는 아저씨들 같은 분들 있잖아요. 그분 중에 노가다 하시는 분들 많아요. 꽃 폈네. 세상에 꽃 폈네요. 어디 나 모르는 사이 꽃 폈냐 이렇게. <laughs> 저 몰랐는데 제가 그거 이게 그 배낭 메고 하는 분들 중에 노가다 하시는 분들 많아. 근데 그런 거 하면서도 좀 눈물도 좀 흘리고 그때 힘들었고 다치기도 하고. 저는 이렇게 그 다음에 결혼도 별 얘기 또 다 하네. 막 다 하는 거야. 막 일기 같은 거잖아요. 결혼도 한 번도 생각도 안 했어요. 제 인생에 결혼이란 없는 줄 알았어. 뭐 우리 젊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뭐 3포, 4포, 뭐 결혼 포기, 집 포기, 자식 포기. 뭐 근데 저는 결혼 포기하면 뭐 자식, 집도 다 포기하는 건지 몰라도 진짜 포기보다도 누구 남의 인생 망칠 수도 없고 제 인생도 정리가 안 되는 때가 많이 있었는데 뭐 그런 일이 뭐 한두 번 있었겠죠. 누구나 다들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많이 좋아졌죠. 근데 지금 뭐 잘했다 그런 게 아니라 다만 그냥 자포자기 않고 조금씩 조금씩 내가 뭐 일확천금이나 뭐 한 번에 100점 맞아야 되겠다, 80점 맞아야 되겠다, 90점 맞아야 되겠다 생각 않고 그런 마음 안 갖고 산 거 그냥 하는 범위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그냥 최선까지는 아니고 그냥 제가 월급도 진짜 조금 받고 회사 다니는 적도 있었어요. 왜냐면 제가 하던 배사랑 농원이라고 지금 농원 하잖아요. 근데 농원 하면서 농원 망해가지고 돈이 안 돼가지고 막 시골에서 망했다는 표현도 보다도 그냥 잘 안 되니까 이제 부모님이 더 이상 야 이거 제가 자식 키워보니까 그 마음이 알겠더라고. 지금은 어머니한테 제가 이런 말 해, 어머니 나 저요 이제 걱정 안 하세요 했더니 야 이제 걱정 안 해야. 그래서 걱정할 나이도 안 되셨죠. 이제 당신 인생을 마무리해야 될 시기에 재밌게 사는 것도 바쁜데 자식 걱정까지 시켜드리면 안 되는데 이제 또 걱정 안 해요. 그 말을 듣는데 얼마나 행복하던지. 제가 뭘 안정이 돼서가 아니라 잘 살아서가 아니라 조금은 안정됐구나 하는 생각에 걱정 안 하신대요. 이제 저도 제 인생 걱정 안 해요. 다만 좀 더, 좀 더 행복하다 이런 게 아니라 지금도 행복한데 뭐 더 행복할, 이거보다 어떻게 더 행복하겠어요. 일단은 직장이 있지, 가족이 있지, 뭐 미래도 뭐 밝다 안 밝다를 떠나서 남들이 뭐 저 부럽대잖아요. 그러지. 그냥 나름 좋아요. 누나분들 막 이런저런 얘기 막 하는 거야. 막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는 거예요. 꽃 폈잖아 여기에 꽃 이렇게. 내가 언제 피라고도 안 했는데 폈어. 벌써 금방 있으면 이제 봄 오는 거야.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더니 새벽에 영하 13도, 14도더라고요. 근데 저녁보다 새벽보다 아침이 최고 추운 거 있죠. 그러니까 최고 힘들면 그 다음이 봄일 가능성이 많아. 겨울이 심하게 오면 곧 있으면 꽃샘추위도 오겠지만 봄일 가능성이 많고.
제 구독자분들이 대부분 50세 이상이신 누나분들 많고 40대이신 분들도 어쩌다 계시고 60대도 많으신데 50, 60대시거든요. 근데 그 누나분들이 얼마나 삶의 지혜가 많겠어요. 척하면 척이지. 제가 막 얼렁뚱땅하고 제가 막 약삭빠르게 행동하고 하면 다 나와. 금방 알아, 누나들. 저요, 누나분들한테 전공법으로, 전공법? 진실되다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좀 모자라면 모자란 대로, 조금 어설프면 어설픈 대로, 그게 좀 인간적이잖아요. 좀, 그러니까 막 좀 완벽하지가 않으니까 이렇게 말하겠지 <laughs> 제가. 근데 나도 아니 저도 약간은 그런 사람이 좋을 것 같아. 너무 미끈하고 으리번쩍한 사람은 좀 부담될 것 같아. 안 그래요, 누나? <laughs> 근데 이제 또 알고 보면 또 미끈하고 막 한 사람 좋을 수도 있겠지. 근데 그것보다는 제가 이런 생각은 해봐서 이거 마무리하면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지. 가만히 보면 어떤 사람이 좋냐면 나를 좀 따뜻하게 챙겨주고 환대해주고 나를 이해해주고 이런 사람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것도 좋지만 아들한테도 그런 얘기 했지만 내가 어떤 대접을 받고 싶냐가 아니라 그 사람한테 어떤 걸 먼저 해줄까 하면 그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라고 해도 싫어할 수가 없을 것 같아. 따뜻하고 챙겨주고 그런 사람 싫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우리 아들한테 연애는 정말 다른 거 없다. 상대방 배려하고 챙겨주고 밥은 먹었는지 무슨 걱정은 없는지 그런 거 물어봐 주고 뭐 해결은 못해도 진짜 친구는 그런 거래잖아요. 빚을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돈을 빌리러 갈 때 같이 가주는 게 진짜 친구라는데 <laughs> 모르겠네. 저는 그런 것까지는 모르겠고 제 친구들한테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돈은 못 빌려주더라도 돈 빌리러는 같이 가주마. 내가 힘들면 나도 힘들고 힘들던 안 힘들던 간에 쌀 떨어지면 같이 쌀도 몇 푸대 사주고 그래 주마. 이렇게 살고 싶어요. 누나분들 오늘은 눈이 많이 온 날 어제 쉬고 어제 가게 안 왔어요. 오늘 왔어요. 어제는 대구에 그 현숙이 누나한테 택배도 붙이고 그 다음에 누나들하고 이렇게 대화도 하고 늦잠도 자다가 오늘은 이렇게 와봤어요. 누나분들 여기 전북 부안 타샤 동생, 타샤 아저씨라고 하니까 나이 많아 보인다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데, 그래도 제 닉네임이 부안 타샤 아저씨인데 어떡하겠어요. 여기 타샤 동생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는 하여튼간 누나분들 덕분에 재밌게 살고 있어요. 누나분들만 계시면 우리 와이프 포함해서 <laughs> 그냥 행복하게 잘 살 준비 돼 있으니까, 아무튼 항상 사랑합니다, 누나분들. 거기 겨울 잘 보내시고 많이 챙겨주세요. 저도 고맙습니다.